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칠 주차 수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일 주부터 육 주까지 여러분들 잘 수련하고 계시리라 봅니다. 앞에 있던 어, 호흡법과 행공법, 공명법, 그 다음으로 이제 이 치유법에 들어가는 겁니다. 오늘 수업은 어, 일천방사공 삼 초식은 기공치유에 필요한 기초 수련 공법입니다. 음, 그동안 여러분들이 집에서 기초를 차곡차곡하게 잘 수행해 왔던 분들은 오늘 수업이 굉장히 재밌고 또 나름 의미가 깊다고 봅니다. 자, 왜 이 치유공법을 배우느냐? 여러분들 앞으로 어느 정도의 수련을 통해서 기치유 능력을 갖게 됐을 때 분명히 이런 기초가 없으면 여러분들이 기치유하는데 많은 애로와 난관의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과연 일천방사공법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제가 어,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림 참조하시고, 자, 일천방사공 삼 초식 시 공간 속에 존재하는 오행의 약성 기운을 백 킬로미터 연결하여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공법으로 기치유 시 자신의 내공 손실 없이 무한 방사를 위한 수련법으로 정기신을 단련하는 공법이다. 단전호흡을 통해 대주천이 자유로이 운행되고 관천호흡을 통해 공간 속 에너지를 자유자재로 끌어당겨 송과체와 노궁의 기운을 운기방사하는 공법으로 초급 과정과 중급, 상급 과정으로 나뉜다. 자, 여기서 이제 일 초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초식이 된 것은 제가 따로 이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고 지금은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두 무릎을 정자 자세로 약간 벌려 꿇어 앉고 뒤꿈치를 세우고 엉덩이로 내려앉고 양손을 중완 앞에서 양손 바닥을 오른손 위, 왼손 아래 앞으로 향하게 하고 자신의 백 킬로그램 기운을 당겨서 상대의 협측과 대추혈의 기를 방사한다. 각 초식마다 들숨에 기운을 당기고 날숨에 옹 공명 또는 천부경 공명을 일으켜 방사한다. 공명은 상황에 따라서 창법 또는 모음으로 사용하며 공명의 파장을 크게 일으킬수록 기운이 강하게 전달된다. 제이 초식 편 무릎 자세로 허리를 곧게 세우고 왼손을 중완 앞에 두고 손바닥이 앞으로 향하게 하고 오른손은 상대의 백회 위에 손바닥이 아래로 향하게 하고 상대의 백회와 대추의 기를 방사한다. 자신이 백회로 기운을 당겨 노공으로 방사하는데 백회로 기운이 잘 수신되면 양쪽 어깨가 가벼워지고 기운 방사에 힘이 들지 않게 된다. 제삼 초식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기마 자세로 굽혀서기 해서 허리를 반듯하게 펴고 발끝을 안으로 모으고 양팔을 어깨 높이로 들고 양손바닥을 앞으로 향하게 하고 손끝이 마주보게 팔꿈치를 약간 굽히고 공명과 함께 기를 방사한다. 자, 여기 이제 일, 이, 삼 초씩이고 부가적으로 기를 축기하였다가 상대에게 방사하는 것은 언제나 한계에 봉착하게 된다. 모으는 수련법보다 소통하는 수련법을 알게 되면 강물에 흐르는 물처럼 허공에 가득 찬 공기처럼 마음껏 사용하고도 줄어들지 않게 된다. 평소 꾸준한 수련으로 초급은 각 초식을 오 분 동안 유지하고 중급은 삼십 분간 유지하고 상급은 한 시간 이상을 유지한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왜 이 일천방사공 삼 초식을 배워야 되냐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일 주부터 한 육 주 정도 지나면 어, 그 뒤에부터는 기치유하는 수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기치유 공법인데 여기에 상대의 기를 방사할 때 내가 단전의 기운을 모은 기운으로만 상대한테 기를 방사하게 되면 언젠가는 기가 소실이 되고 몸에 기가, 진기가 빠진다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기치유를 하다가 기가 손상되거나 기가 약해지면, 어, 산에 가서 휴식을 취하거나 다시 기운을, 어, 끌어모으거나 증폭시키거나 하는 분들을 제가 주위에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제가 이 지금 현재 기치유를 한 지가 한 십오 년 정도 되었고, 그렇지 않고, 어, 지압이라든지 활법이라든지 이런 걸 다 포함하면, 어, 제가, 음, 고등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굉장히 시간이 지났죠. 지났는데, 어, 제가 처음에 이 기치유실을 문을 열었을 때는 정말 주위에 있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찾아왔습니다. 그 여름에는 해가 기니까 아침부터 뭐 밤 열두 시까지 거의 풀로 손님들이 이 치유실이 가득 차 있어서 가지도 않고 막. 그래서 그 뒤로 제가 이제 예약제를 바꾸고 시간을 저녁 일곱 시까지 이렇게 바꾸었는데, 그래도 가족이 오면 네 명, 다섯 분 막 이렇게 옵니다. 한꺼번에. 한꺼번에 와도 간단하게 차 한잔 마시고 물 한잔 먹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침, 점심, 저녁까지 풀로 이렇게 어떤 때는 뭐 밥은 그냥 차로 건너뛰고도 지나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래, 아, 이제 우리 원장님은 그렇게 기를 많이 쓰게 되면 기가 소진되거나 힘들지 않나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나 그 다음 날도 멀쩡하게, 그 다음 날도 멀쩡하게 계속 이렇게 제가 이제 일을 하는데, 문제는 제가 기회로를 통해서 전신 기맥이 열리고 송과체가 활성화되고 그리고 공명과 간섭이 일어나면서 몸에 진동이 일어나면서 공간 속에 있는 기운을 당겨서 전달하는 법을 알게 됨으로써, 아, 내가 기를 모아서 주는 것은 금방 한계에 봉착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나의 백회를 통해서 노공으로 무한으로 전달하는 메시아, 매개체, 우리가 쉽게 말하지요. 점퍼 케이블처럼 케이블이라고 생각하는 의식을 갖고 기를 방사하게 되면 기 손상이 그죠, 아주 적게 일어난다. 상대한테 백회에 이렇게 손을 딱 얹어서 기를 방사해 보면 시간이 지나면 백회 위에 이런 공명 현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스프링이라고 하는데 스프링에서는 탄력이 생깁니다. 눌리면 튕겨 오를 만큼 이렇게 기가 꽤 전달됩니다. 이렇게. 그렇게 될 때 내 단전에서 기운을 끌어올려서 방사하는 것이 아니고 백회를 통해서 기를 전달해서 바로 상대한테 가장 필요한 약성의 기운을 계속 전달하는 주문과 함께 계속 기를 방사하다 보면 그 사람한테 맞는 기운만 들어가는 겁니다. 나의 기운이 아무리 맑고 깨끗하고 강력하게 돼서 그 사람한테 필요하지 않습니다. 또 내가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다가 장담도 하지 못합니다. 나 역시도 사람이고 또 상대도 상대가 어떤 상황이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기운, 내 기운을 준다는 것보다는 그 사람한테 꼭 필요한 맑은 약성의 기운을 전달하는 의식을 가지고 주문을 외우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기 때문에 저희도 후학들한테 그렇게 주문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지금 현재 삼십 분 동안 자세, 한 시간 동안 자세 하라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빗장 수련법을 통해서 기문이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하게 되면 정말 벌쓰는 기분입니다. 다리 후두두 떨리고 팔도 떨리고 땀 뿔뿔 흘리고 하, 이거 와서 완전히 이거, 어, 고통을 주고 고생시키는구나 하는 이런 느낌 드는데 빗장 수련법을 통해서 기문이 열린 상태에서 이렇게 딱 들면 삼십 분, 한 시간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기운을 당겨서 바로 전달하기 때문에 이 어깨가 아프거나 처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발가락이 무지 아프다, 무릎이 아프다, 허리 아프다 하는 것을 덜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전달하는 공부를 하게 되고 빗장 수련법을 통해서 전신의 기맥이 열린 상태에서 기치유하게 되면 나의 기 손실은 극히 적고 당연히 육체의 피로도 굉장히 적습니다. 그러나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열 명씩 이렇게 다르게 달아서 치유하게 되면 피곤하지만 그 다음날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기를 통해서 몸에 기가 탈진한다든지 기의 밸런스가 무너진다든지 이런 상황이 없다는 거죠. 현재 제가 지금도 역시 뭐, 어, 십오 년 정도 되면서도 계속 이 이제 직업을 이제 제가 뭐 거의 천직으로 삼고 있는데, 많은 분들한테도 제가 전달하는 방식, 기운을 모아주는 것이 아니고 전달하는 방식을 제가 후학들한테 강조하는 이유도 자신의 건강과 타인한테 극대화된 효과를 주기 위해서 제가 이 방법을 쓰는 겁니다. 또 이런 기공 치유사마다 각자의 자기만의 고유의 능력으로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많고 또 이 기의 레벨도 천차만별입니다. 굉장히 능력이 있지만 저는 그렇게 어, 느꼈고 이때까지 그렇게 행해 왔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을 후학들한테 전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초식을 계속 하다 보면 왜 이 초식 하는지도 알게 되고 거기에 대한 근력도 붙게 되고 또 집중도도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에 어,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상대의 기맥을 다 먼저 혈자리를 풀고 그 다음에 기를 소통시키면 쉽게 기가 전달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또 일반인들이 기치하는 것과 조금 다르게 어, 제가 이제 어려서부터 이런 활법 그리고 운동을 통한, 통한 이제 인체 교정술 이런 것을 배웠기 때문에 오시면 전부 다 척추라든지 관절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경락 이걸 전부 다 엽니다. 어, 교정하고 경락을 마사지가 풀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기를 보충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모든 사기와 탁기를 배출시키고 그분한테 가장 필요한 약성 기운을 이렇게 전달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 저희 공부가 처음에는 호흡을 시작해서 천부경으로 갔다가 기초문으로 갔다가 또 지금은 이렇게 나의 건강과 상대의 건강을 우리가 살필 수 있는 또 치유할 수 있는 그런 능력까지 키울 수 있도록 공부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묶여져 있습니다. 자, 당연히 호흡을 함으로써 기본 기초를 배우게 되고 기본 내공이 단전에서 축기가 되면서 몸에 활성화되고 그것으로 공명을 일으키고 진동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기침으로 옮기고 그 다음에 창법으로 호흡으로 천부경 공명을 일으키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행 정도에 따라서 치유하는 능력이 점점 증가함으로써 이제 가족과 나를 치유할 수 있는 그런 기치유사로 능력을 갖게 되고 그리고 이 에너지의 힘, 기의 힘으로 나의 마음을 수련하고 단련하는 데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해보니까 많은 후학들이 이 십 주, 십이 주 안에 이런 능력을 다 습득한다는 거죠. 어떤 분들이 전화 와가지고 어, 기치유를 배우고 싶은데 몇 개월 걸립니까? 묻습니다. 음, 묻는데 저희가 십 주 과정이나 십이 주 과정이 뭐 삼 개월이면 됩니다. 물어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삼 개월만 그게 되냐고 묻습니다. 예, 삼 개월이면 됩니다. 그리고 또 비용도 물어봅니다. 얼마큼 드냐고.
전 늘 그냥 비용은 들지 않습니다. 제가 어, 이런 정보를 공유하고자 하기 때문에 제가 뭐 따로 치유 가르치고 비용은 뭐 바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왜 이것을 이렇게 많은 분들과 공유를 하고 싶은가? 저 역시도 이제 수련을 통해서 느끼게 되었고, 저희 어린 시절도 굉장히 몸이 허약했기 때문에 또 주위에 있는 분한테 많이 도움을 받았고, 그리고 또 현재도 저 역시도 다른 분으로부터 많은 정보를 이렇게 듣습니다. 보고 듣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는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자 하는 그런 뜻이 있고, 또 수행자는 당연히 자기 몸부터 먼저 관리하는 법을 배워야 가족과 자기 친척, 친구를 이제 케어할 수 있는 능력을 갖기 때문에 또 그런 목표를 두어야 공부를 또 자기가 분발하게 되고 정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전문가가 오시면 그분의 능력에 증폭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귀회로도와 또 제만의 노하우를 공유해드리고, 또 그분을 통해서 제가 어, 배울 것이 있으면 배우고, 또 이런 쪽에 관심이 많거나 숨어있는 잠재 능력이 있는 분들은 또 금방 발현이 됩니다. 그런 분들은 숨어있는 잠재 의식을 깨워서 그 능력을 향상시켜드리고, 또 이런 능력이 없더라도 나는 저런 기공 한번 배우고 싶었는데 저기 관심이 있었는데 하는 분들은 더디지만 자기 발걸음대로 기초부터 하나하나 하나 하다 보면 어, 틀림없이 여러분들도 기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저희 이제 십이 주간 수업해 보면 거기에 있는 모든 도반님들이 수료하기 전에 가족과 자기 치유는 다 배우고 나갑니다. 그래서 열성적으로 수행하신 분들은 금방 가족들이 그렇죠, 인정합니다. 아, 정말 몸이 편안해졌다, 통증이 사라졌다, 정말 잠이 잘 온다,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영상을 통해서 제가 정보를 전달하다 보니까 어, 나름대로의 약간 그렇죠, 버벅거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기회가 되시면 이 치유법을 배우고 싶은 분, 또 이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또 오시게 되면 제가 알고 있는, 제가 경험했던 한도 내에서 정보를 다 공유해 드립니다. 해 드리고, 또 이런 자 시국의 상황이 좀 좋아지면 저희 이제 수련원에서 또 만나게 되면 거기서 또 직접적으로 치유하는 것을 다 이렇게 가르쳐 드립니다. 수업 중에는 이렇게 이 일 절에서 직접 다 서로서로 치유해 주는 것을 배우는데, 지금 영상으로 전달하다 보니까 근데 이론만 전달하는 그런 이제 현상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더 그렇죠, 적극적이고 관심 있게 계속 영상을 듣고 되풀이하다 보면 능력을 분명히 갖는다. 그리고 어 제가 지금 현재는 이 육체 치유 코드를 올려드렸고, 다음에는 우리가 마음 치유, 영적 치유, 어 그런 치유 코드도 다 있으니까 제가 그런 것은 시간 나는 대로 업데이트 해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올려드리고 거의 이제 치유 공법까지 들어오면 남아있는 것은 음, 기천금, 음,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관전호흡, 여기서 남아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 치유 쪽에 시간을 참 많이 할애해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치유 쪽에. 이것이 이제 일상생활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정식적인 십이 주차 수업이 끝나더라도 제가 이제 치유하는 것, 또 치유했던 경험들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다 공유하고자 합니다. 하고자 하고, 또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방문하시는 것은 제가 환영합니다. 환영하고 또 그렇지 않고 차 한잔 하러 오셔도 됩니다. 항상 이렇게 전화번호가 오픈되어 있으니까 전화하시고, 음, 물론 예약을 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차 마시는 것도 시간을 정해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시면 제가, 어, 정말 성심을 다해서 차 한잔 올려드리고, 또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으로 이렇게 이 공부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고 깊은 정보를 함께 공유해 봤으면 합니다. 어, 오늘 일천방사공 삼 초식에 대해서, 어, 전체적인, 음, 큰 태도를 이야기하였고, 어, 시간 나는 대로 제가 짧은 영상으로, 어, 다시 영상으로 공법, 행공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업.